나만 힘든 것 같은 날, 세상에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하고 생각한 적 있으시죠? 마치 나 혼자 고통의 무게를 짊어진 듯한 기분, 정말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은 어떻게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놓아주는 연습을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집착하는 마음을 버리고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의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욕심을 버리고 현재에 만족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죠. 세상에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이 질문에 부처님은 어떤 답을 주셨을까요? 부처님은 고통의 원인과 그 해결책에 대해 명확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부처님은 고통의 근본 원인을 집착이라고 보셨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만 결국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기 때문에 집착은 고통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영원한 관계를 바라지만 관계는 변하기 마련입니다. 돈, 명예, 성공, 이 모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착하면 할수록 우리는 그 변화에 고통받게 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주변 사람들을 보면 다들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웃고 있고 여행도 다니고 사진 속 그들은 너무도 행복해 보입니다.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고단하고 왜 이렇게 매일이 버거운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질문에 대한 부처님의 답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이 어떻게 당신의 오늘을 바꿀 수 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어떤 날은 이유도 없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몸은 무겁고 숨은 얕아지고 머릿속에는 생각이 흐릿하게 흩어집니다. 그럴 때 일어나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밥을 먹는 것도 사람을 만나는 것도 심지어 좋아하던 음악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평생 믿었던 친구가 등을 돌렸을 때, 수년간 준비해온 일이 한순간에 무너졌을 때, 갑작스러운 병으로 병원 침대 위에 누웠을 때, 그 순간 마음속에서 왜 하필 나야? 라는 목소리가 크게 울립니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만 멈춰버린 것 같습니다. 버스는 정시에 달리고 사람들은 바쁘게 걷지만 나는 그 속에 발이 묶여 움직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위로합니다. 괜찮아질 거야. 시간이 지나면 다 나아져. 하지만 그 말들이 마치 두꺼운 유리벽 너머에서 들리는 소리처럼 희미하고 멀게만 느껴집니다. 부처님의 첫 번째 답, 비교를 멈추라. 부처님은 우리의 이 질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삶과 너의 삶을 비교하지 말라. 그대의 길은 그대만의 것이니 우리가 왜 나만 힘든가라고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 속 웃는 얼굴, 화려한 여행 사진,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이것들을 보며 우리는 그들의 삶에는 고통이 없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괴로움을 짊어지고 있다고. 누군가는 경제적인 어려움, 누군가는 사랑의 상처, 누군가는 마음속 깊은 공허와 싸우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을 뿐 그 고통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니 비교는 우리 마음을 병들게 할 뿐입니다. 두 번째 답, 고통의 역할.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그대가 깨어나기 전의 종소리다. 씨앗은 어둠 속에서만 싹을 틔웁니다. 단단한 껍질이 부서지는 순간이 없었다면 꽃은 피어나지 못합니다. 우리의 고통도 그렇습니다. 그 순간에는 숨이 막히고 앞이 보이지 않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전보다 단단해집니다. 부처님은 고통을 스승이라고 부르셨습니다. 힘든 순간이야말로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기회라는 뜻입니다. 실제 사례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사업까지 실패하며 모든 걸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녀는 매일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는 거지? 라 질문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절에서 열린 법회에 참석했습니다. 그날 들은 말씀이 그녀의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녀는 그 말을 하루에도 수십 번 되뇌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밥을 먹을 때, 잠들기 전까지. 그리고 여섯 개월 후 그녀는 다시 일어서 있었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었지만 그녀의 마음이 변한 것이었습니다. 실천 가이드 마음을 지키는 방법. 첫째, 질문을 바꾸기. 왜 나만이 아니라 이 경험에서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둘째, 호흡에 집중하기. 사 초 들이마시고 사 초 멈추고 사 초 내쉬기. 마음이 가라앉는 효과가 있습니다. 셋째, 비교 멈추기. 다른 사람의 삶을 보는 시간을 줄이고 나의 하루를 들여다보기. 넷째, 한마디 정하기. 이 또한 지나가리라. 혹은 숨 한 번 다시 시작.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대의 길은 그대만의 것. 그 길 위에서 웃으라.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하루 일어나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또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노력하고 비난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힘든 시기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고통의 근원을 이해하고 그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에 감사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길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걷는 이 길이 바로 당신을 위한 길입니다. 혹시 오늘도 힘든가요? 그렇다면 부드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조용히 속삭여 보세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